아, 여기 산, 산지도 아, 한 이십 년 만에 와보는 곳 같습니다. 아, 옛날에는 여기도 좋은 게 많이 나왔었던데 난초가 아, 없습니다. 대주만 있고 생강근은 형성이 되질 않네요. 아, 생강근이 나와야 예, 난초가 형성이 될 텐데 쓸만한 게 없습니다. 부엽토가 너무 많이 쌓여 있고 산이 저 많이 변해버렸습니다. 일반 민출란은 보리밭같이 많은데 여기는 꽃이나 피면 한번 와볼 수 있을까? 일, 이동 찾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한 촉짜리가 있어야 되는데 촉수는 그렇게 한 촉짜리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또 이렇게 끝이 쪽 빨아가지고 골품도 없고, 아, 그래도 민출란이라도 이쁩니다. 음. 이거는 아롱이 같습니다. 아롱이. 꽃망울이도 이렇게 난잎이 짧고 이런 데서는 화형이 제법 이쁘더라고요. 난초도 접었다가 심심해서 다시 시작을 좀 해보는데 갈 곳이 없습니다. 갈 곳이. 난은 많아도 좋은 난초 만나기가 쉽질 않고 아주 산, 산세는 좋습니다. 난초가 많긴 많아요. 많은데 쓸만한 난이 없어요. 이런 것들은 다 옛날 어, 난초 하시던 분들께서 다 보고 지나갔을 겁니다. 이거 이런 데서 뭐 꽃이나 찾으면 모를까, 멋진 변이종이 만나기가 쉽질 않을 거예요. 아주 여건은 참 좋아 보이는데 신화가 형성이 안 됐습니다. 꽃은 요즘에 꽃을 까보면 안 됩니다. 꽃, 꽃이 정상적으로 피어줘야 씨가 열려서 또 거기서 씨가 퍼져 가지고 어린 유묘들이 또 발생을 하기 때문에 꽃은 절대 까보면 안 됩니다. 꽃을 보더라도 폈을 때 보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색화 찾는다고 까고 다녀봐야 몇천 개 까서 하나 얻어 걸릴까 말까 합니다. 한두 사람이 까보는 것도 아닐 테고 여러 사람들이 매일 산을 찾으면서 까보게 되면 이 꽃이 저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자생지가 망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난이 우리가 문의종을 찾으러 다니면서 문의종을 가끔 만나긴 합니다만 그 문의종에서도 아주 멋진 꽃이 피기 위해서는 쉽지 않습니다.
무늬종이라 그래서 다 명품 꽃이 피는 것도 아니고 거기서도 또 화형이 갖춰줘야 되고 색상이 들어줘야 되고 그 조건을 갖춰줘야 되기 때문에 이 일생일란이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든 게 삼박자를 갖춰야 좋은 명품이 될 수 있겠죠. 잎도 따라줘야 되고 꽃도 따라줘야 되고 무늬도 따라줘야 되고 하기 때문에 우리 애라님들께서는 무턱대고 난을 캐다가 화분수만 늘리는 일이 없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은 난초에서도 어, 일반 민출란 꽃이 피는 것도 허다하게 봤습니다. 몇 년 동안 애지중지 물 주고 예뻐해주고 키웠는데 꽃을 완전 그 화려한 무늬에서 무지꽃이 폈을 때 그 실망감 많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렇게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데서는 난초가 엽성이 좀 햇볕을 많이 받는 난초들은 빳빳합니다. 꽃꽃이 서면서 그런 것들을 입변이라고 두화목이라고 하고 입변이라고 하고 캐다가 판매를 하시는데 두화 찾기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 두화목이라고 그래서 두화가 다 핀다면은 두화가 그렇게 저 귀한 대접을 받질 않겠죠. 참고들 하시고 난초를 구입을 하시더라도 보는 안목을 많이 길르셔 가지고 그 두화에 가까운 형태를 띈 그런 난초들을 구입을 하셔서 키, 키우면 좋을 것입니다.
아, 힘드네요. 난초도 쓸만한 게 없고 난 대주만 있어요, 대주. 이런 데서 꽃이나 한번 보러 오면 가능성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 무늬종 찾는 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 톡짜리 생강근이 형성된 곳을 찾아야 확률이 많다는 거. 나는 진짜 많은데 없어요, 없어. 또 못 보면 어떻고 보면 어떻습니까? 그냥 즐겁게 난초 보면서 운동도 하고 하루 보내면 그걸로 만족해야죠. 아, 산지를 다른 곳을 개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햇빛이 많이 들어와 가지고 잎이 타서 끝으로 이렇게 복륜같이 보이는데 이런 건 아닙니다. 햇볕 복륜. 자, 오늘도 열심히 산행을 했습니다만, 아, 꽁탕을 쳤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산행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수지가 멋집니다. 시원하고요. 날씨가 완전 봄날씨 같은데 앞으로 또 추위가 한두 번 정도는 더 있을 것 같습니다. 몸 조심들 하시고 즐거운 날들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